안녕하세요. 한 그릇의 위로한 숟갈 정드레입니다. 오늘은요, 두부랑 스팸이 만나서 이건 반칙이지 싶은 밥도둑 스팸 두부조림 만들어 봅니다. 스팸 120g 뜨거운 물에 샤워시켜 물기 제거해주세요. 칼 눕혀서 으깨주면요, 이거 스트레스 풀립니다. 볼에 으깬 스팸 담고 파, 양파, 고추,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장, 맛술, 물엿, 후추, 물 넣어 싹 다 섞어줍니다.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착착 썰어주세요. 팬에 들기름, 식용유 콤보 두르고 중불에서 구워줍니다. 소금 톡톡, 노릇노릇해진 두부. 벌써부터 밥 달라고 외쳐요. 구운 두부를 깔고 양념장을 올리고 그 위에 또 두부, 한층 또 양념장. 마치 두부 양념 탑 쌓기 게임. 물 자박하게 부어 중불에서 약불로 줄이면서 양념이 두부 속까지 스며들게 졸여주세요. 이 순간 냄새 때문에 집안 사람 다 주방 집합. 밥통에 밥이 없다고요? 걱정 마세요. 포프리밥 한 팩 전자레인지에 퐁 데워서 두부조림 올려 먹으면 끝! 비벼 먹으면 그건 그냥 오늘의 행복입니다. 반찬인데 밥 뺏고, 메인인데 술 뺏고, 오늘도 내 위장을 꽉 채우는 두부조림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1분 레시피에서 또 만나요. 안녕!